너무 큰가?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 육아입니다.
집에서. 야, 야, 너 이제 돌만 캐면 돼, 돌.
그래, 나 돌 캐게.
이제 돌 캐.
야, 석탄도 구할게.
응. 석탄 있으면 좋지?
야, 기다려봐. 내가 좋은 거 만들게.
응, 필요 없는 거 버려야지. 응? 응? 어, 됐다. 얘도 그거 뭐야? 나 방패 주면 안 돼, 그거?
아, 안 돼.
아, 나 방패 그거 좋은데? 야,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 나 하나 만들고 싶어.
나 오미 그거 있어서 만든 거라 만든 말이야.
나 구해올게, 그거.
응.
저, 저쪽에 이제 붙어있어. 근데 만드는 법 알려줘야지.
아, 그 우민. 우민 그거랑 그 다음에 그 방패 그거 있지.
대장장, 응, 대장장이?
어.
그거 어딨어, 근데 그거. 대장장이 작업대.
대장장이?
응, 너 어디서 했는지 알려줘.
그냥 상자에 있던데?
응?
상자에 있던데?
뭐라고?
상자에 있던데?
어?
상자에 있던데?
상자에 있었다고?
어, 상자에 있었어.
대장장이가? 그러면 그거 아직 지금도 있어?
응. 아, 아니.
그러면 그거
없어, 없어.
왜?
내가 얻었어.
그러면 그거 다시 줘봐. 나도 할래.
없어.
아우, 줘. 그거 한 번 더 할 수 있어, 대장장이.
그래?
나 그 대장장이 작업대 줘. 나도 하게.
기다려봐.
줘봐.
오케이.
응, 됐다.
어, 미안.
됐어.
됐어?
응. 봐봐, 나. 나 근데 나 내구도. 야, 나 때려봐.
기다려봐.
때려봐.
나, 나 이거, 이거 카메라 호박 좀 바꾸고.
아, 일단 빨리 때려봐. 한 대. 방패 때려봐.
오케이.
내구도 까이거든. 내구도 까이면 까.
까요?
어, 까요.
당연히 까이지.
나 집 좀 짓고 있을게. 일 칸 하지 말고. 나 주민집 하나 뜯어와.
기다려봐. 상자에다 겁나 좋은 거 넣어놓을게. 이러면 겁나 좋을 거야. 이 번 상자 말고 그냥 일 번 상자에 넣을게.
일 번 상자에 다 넣어.
오케이, 좋은 거 넣을게.
내 좋은 게 뭐야?
일 번 상자에 있어.
마, 꾸러미.
어, 꾸러미에다가 또 넣을 수 있어. 진짜 겁나 좋지. 야, 꾸러미에 있는 아이템 다 뺄게.
나 고양이 배울까? 나 일단 잠자자. 나 잠잘게. 나 침대 가져올게. 나 너 침대 내 침대 가져온다. 화로랑 용광로. 얘는 꼭 잡아야 돼. 오케이, 감가파 나이스. 야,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야, 내가 금갑바 줄까?
기다려봐, 좋은 애 있어. 아니, 괜찮아.
금갑바. 너 갑옷 줄게, 일로 와봐. 빨리 자!
어.
야, 실 얻었다.
야, 내가 금 갑옷 줄까?
오케이.
너,
좋지. 와, 내구도 겁나 좋네.
너 내가 버리는데 쓰레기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낚시를 하면 돼. 나 그냥 우리 벽 돌로 하지 말고 참나무 판자로 할게. 그냥. creeper 터치고 올게. 나 금갑옷 쓰고 있어.
아, 걔는 왜 이렇게 잘 깨지냐?
뭐? 야, 잠깐만.
야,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 맞지?
어. 응.
니 shader 착용했냐?
어?
Shader 껴, 껴주면 안 돼?
뭐라고?
Shader 껴주면 안 돼?
아, shader 끌 줄 몰라, 이거는.
켜주면 안 되냐고.
나?
켜, 켜주면 안 되냐고.
아, 몰라, 나. 몰라, 몰라, 안 해. 야, 그거 왜 부셔?
아, 여기에 남아있는 자리 그 화장실 만들라고.
너 만들지 마, 귀찮아. 안 만들어.
오케이.
야, 제작대랑.
야, 나 나무 좀 캐올게. 나 도끼 좀 만들라고.
야, 이제 지붕을 납작하게 만들까? 아니면은 그냥 멋지게 만들어 볼까?
야, 니 근데 고양이 아직도 왜 실에 묶여있냐?
내가 묶어놨어. 못 도망가게. 나 이제 지붕 채울게.
오케이.
음.
야, 우리 다 키우실?
오케이? 야, 내가 옆에다가 일부러 내가 판 놔뒀거든.
야, 옆에다가는 그럼 울타리로 그 당 농장 만드는 거 어때?
좋지? 그러면 식량 걱정도 없고.
아, 근데 쟤, 걔네들 안 죽일 거야.
너무 많아지면 또 안 돼. 너무 많아지면. 네 개면 충분하겠지? 너 죽을 뻔.
야, 나 울타리로 묶고 갔다 올게.
야, 걔 씨앗으로 유인하면 되는데 왜 끈으로 묶어서 왔대?
아, 울타리로 또 묶으려고.
야, 너 횃불 없어?
야, 나 부, 울타리 분명 만들었는데. 인벤에 왜 없냐?
야, 이러는 김에 너 빵 좀 구해와라, 빵.
빵?
근데 너 뭐하냐?
나 울타리 가져오려고. <clears throat>
너 횃불 가지러 왔는데 왜 나무를 캐고 있지? 종도 캐고? 야, 집 괜찮지 않아?
어.
못 만들었다고?
아니, 잘 만들었다고.
그래, 지붕도 있고 얼마나 좋냐. 야, 창문이 없으니까 심심하다. 야, 유리 좀 구울까? 창문 만들게.
야, 줄 어떻게 묶으냐?
야, 유리, 나?
줄 어떻게 묶으냐?
우클릭.
아, 그렇군요. 아, 나 금도끼 만들까, 나무도끼 만들까?
금도끼, 나무도끼 중에. 야, 금, 나무도끼가 더 나아.
어, 나무도끼가 더 나아. 나중에 쓰는 게 더 나아, 인정? 야, 우리 빨리 자자. 왜 못 자냐?
응.
아, 지금 밤 아니야? 야, 이거 날씨 끄면 해결되지 않아?
야, 저 울타리 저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야, 쟤 닭, 잡,
야, 잡으면 안 된다.
야, 어, 삼지창 뜬 거 같은데, 아까.
주,
동무족에 죽이자.
줄먹기. 빨리 와, 이씨. 진짜 없네. 진짜 너 어디다 둬. 빨리 와. 야, 두 명 묶을 수 있어?
나?
두 명 묶을 수 있어?
당연히 돼. 되지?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개 키우자. 됐어. 나 모래 좀 구울게.
됐다.
아, 두 개만 더.
야, 이제 밤이다. 자자.
나 잠. 아, 나 그냥. 야, 빨리 자.
오케이.
아, 잠깐만. 나 모래 두 개만 더 키우고.
야, 근데 벌써 십구 일 차다.
내일 이십 일 차야. 안녕하세요. 그냥 뭐 별거 별거 많이 했습니다. 집 지었, 아, 미안.
다시 올리려고?
집 지었고요, 이거. 이거 왜 안 구워지지? 집 지었고요.
야, 니 그동안 녹화하고 있었지 않았어?
아, 다시 했어. 불사의 토템 얻는 거는 나중에 올-, 올릴, 올릴 거야.
그냥 저 채널에 와서 보세요.
여기 사왔지. 얘 별, 저기도 만들고, 저 집도 만들고. 뭐 별거 별거 했습니다.
자, 자, 이제 하루에 칠 화까지 올릴 거거든. 칠 화의 계속입니다.